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심랩 베사 브라켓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여러분들과 공구해가지고 받은 제품인데요. 기존에는 정희성 사장님 거치대 사용하다가 어, 요게 개인이 구매하게 되면 배송비가 굉장히 비싼데 공구로 구매하게 되면 배송비를 굉장히 절약할 수 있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어, 일단 이 장점이 트리플 거치대를 조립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들 겪으시는데 진짜 누구나 한 1시간만 투자하면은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브라켓입니다. 전체적인 view를 보면 네, 피팅 진짜 완벽하게 해놨고요. 거의 뭐 오차 없이 됐을 정도로 완벽합니다. 근데 이게 일반 브라켓들은 조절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심랩 브라켓이 있으면 진짜 쉽게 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구조를 설명해 드리면 이쪽이, 이쪽이 이제 이 프로파일에 달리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요 두꺼운 빨간색, 빨간색이 한 모양입니다. 그리고 모니터 vesa 쪽에 이쪽에 달리는데 걸고 놓으면 끝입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보시다시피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저 나사들을 돌리면 어, 높낮, 높낮이 조절, 보시면 높낮이 조절과 그 다음에 수평을 맞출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수평이 만져, 만들어지겠죠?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후면부를 보게 되면 여기 나사가 있는데 요 나사로 요 모니터의 네, 앞뒤 기울기를 또 틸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큰 세 개의 나사를 이용해 가지고 음, 조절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공간 또한, 공간 또한 충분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은 가운데 모니터의 기준을 잡고 센터를 맞춘 다음에 수평기를 이용해서 가운데 모니터를 세팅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좌우 모니터를 달아주면 되는데 예, 정말 쉽습니다. 엘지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후면 포트가 있기 때문에 전 여기에 사공사공 프로파일 하나 더 떼서 장착을 했습니다. 여기 위에 바로 해도 되는데 어, 엘지 모니터는 케이블 공간이 안 나와서 장착을 했습니다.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공간도 마찬가지로 네, 어, 다른 브라켓이랑 다르, 다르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폭이 있기 때문에 이런 위치 같은 거를 막 자로 재면서 굳이 하지 않아도 돼요. 대충 아무데나 해놓고 저기서 조절을 할 수도 있고, 네, 되게 쉽게 쉽게 가능합니다. 이거 세팅 맞추는데 진짜 한 삼십 분이면 다 해요. 기존 것들은 막 몇 시간씩 걸려서 세밀하게 했으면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어, 이 모니터가 대부분 이제 위쪽 베젤은 얇고 아래는 두껍기 때문에 이 가운데 모니터는 완전 수평과 수직으로 맞춰 놓은 다음에 이쪽 사이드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위쪽을 뒤에 있는 나사를 조절해서 위쪽을 좀 앞으로 오게끔 하고 하단 부분을 살짝 아래쪽으로 하게 되면은 어, 위에가 완전 딱 맞아 떨어지면서 깨끗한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심랩 베사 브라켓 안내였습니다.